여러분, 차, 이제 매장 앞에 왔는데 간판부터가 뭔가 되게 삐깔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뭐 아동 신발도 팔고, 중요한 거는 총결산 세일 70%. 이게 지금 중요해. 최대 70% 세일 기간이기 때문에 파격 상상 그 이상 총결산 세일이다. 70%. 보면은 이렇게 아동 신발, 뭐 나이키 뭐 이런 거 판매를 하고 있죠. 되게 아기자기한 거 최대 70%. 호보켄 혹시 신발 있어요? 아, 이쪽이 호보켄 제품? 이런 호보켄 제품이 제가 예전에 방송에서 리뷰를 했었어요. 직접 신어보고 했는데 좀 굉장히 모던하면서 관심을 많이 갖더라고요. 네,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 어떤 남성들이 신으면 이게 좋은 거예요? 네.
일단은 다 신발은 남녀 공용이고요.
약간 수족 냉증이 겨울에 신기 좋은 신발이다. 이거 필라 레이벨 트랙. 진짜 이건 여러분 이쁘죠? 이게 약간 분홍색은 여성 특성에 맞는 이런 신발이고, 약간 초록색 같은 경우도 약간 커플로 해서 여기 신발 신어도 되고. 그럼 보시면 지금 69,000원짜리가 세일해서 49,000원 들어가고, 이것도 59,000원인데 세일해서 49,000원.
네, 맞죠.
이것도 이제 79,000원짜리인데 여러분 세일 들어가서 41% 들어가서 47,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가볍고 추리닝이라든지 뭐 청바지 어울릴 만한 그런 신발이에요. 되게 소재가 가볍고, 이것도 좋아요. 이건 69,000원. 약간 커플 신발로도 괜찮네. 약간 여성, 그다음 남성. 아, 이쪽에, 아, 이쪽도 다 총결산 세일이구나. 자, 그러면 쭉 한번 쫙 돌아보자. 여기는 이제 이상민 씨가 베스트 추천 상품 하는 핫 39,000원. 예, 뭐 필라, 여성 운동화 분홍 색깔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필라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다나 같은 스타일인데 이건 49,000원. 나도 지금 실라 신발 신고 있잖아. 이거 리뷰했던 거 벌써 때가 좀 타긴 했는데, 예. 예, 호보켄부터 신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아, 이 검정색, 예, 검정색 호보켄 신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바지에 어울리는지. 예. 예. 어때? 괜찮아? 예. 예. 야, 어울리지 않습니까, 그래도? 자, 이렇게 오늘 S마켓을 쫙 돌아봤는데 쇼핑백도 굉장히 트렌드하고 좋네요.